공항 도착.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그니까. 너무 귀여워. 아점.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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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삐네. 귀여워. 여기가 천국이었구나. 대박. 어떡하지, 진짜? 여러분, 전 진짜 힘들어요. 지금 파우더도 몇 시간 동안 못 해가지고, 아, 얼굴에 기름 보이세요? 저 화장 좀 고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수정 화장 완료! 완전 뽀용뽀용해졌죠? 지금 시간은 네 시 이십사 분입니다. 와, 백화점 가서 진짜 꼭 필요한 데만 쓰겠어. 아니 근데 키티가 가는 길마다 있네 그냥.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별로예요.
뭐 사야지.
역시.
아니 나는
저
근데 이쁘게 나와. 그래서 지금 다 묻어버려.
밥 다 먹고 이제 마트 들릴 예정입니다. 촤.
그니까.
아, 그거 라면도 너무 좋다.
근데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 아, 근데 포장을 이렇게 해버려가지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냥. 얼마나 좋은지 몰라.
맛있겠지?
갈 때 이거 안 돼 하고 이거 먹는 거 야도
완전히 뭐.
그니까.
저기
이거 팔찌를 거기다 떨어뜨리고 가 침대에다.
미치겠다.
어쨌든 기분은 좋.
별로야?
세수하고 불 붙였어요. <laughs>
내 말은 백칠십 엔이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오십육 분입니다. 뿅!
밥, 밥하고 그
엄마 뭐 하시, 엄마 뭐 마셔?
술은 저녁에 마신 건데.
아,
아, 넣어야 되나?
됐어.
아니, 이거 봐. 너무 징그러워.
아니, 뭐야?
그러네, 저쪽까지 있네. 음, 거울 너무 마음에 들어. 음, 까지도 있어. 대박이다. 어?
어, 너무 신기하네.
그니까. 음.
에이, 이거 충분히
대박이다. 이렇게 이렇게. 어. 귀여워. 이게 뭐야? 이거 봐. 귀여워.
だから
귀여워. 귀엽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엄마 그 폰으로 찍지 마.
아, 괜찮아?
다 잘라서 나, 나, 나.
마음이 아프다.
다 먹었어요. 예쁘다.
아, 그냥?
있는데? 맛있다. 음. 이거? 늑대?
뭐, 음.
늑대.
귀엽다. 나는 이거 샀지롱.
냄새를 좀 주고.
엄마 고마워. 와.
음.
요거는
한번 제가 뜯어보겠습니다.
아니, 혀 말고.
혀
아, 아 어떡해.
혀 말고 그냥 거기.
아, 너무 아까워. 이거 그지? 음, 이거는 본질이.
몰라. 그냥 이런 카드인데?
아니요. 시가라.
어? 최애는 이거거든요?
꼬치도 한 열 개씩 해.
근데 얘가 나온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어? 이거 같은데요. 요건 도시도 시키지 말자.
얘 나왔다! 우와!
시키지 말고 언니.
나 내 최애 나왔어.
요거 몇 개 시켜요?
엄마. 인형 자랑해줘.
아, もしかしてあのあの있나봐.
코뿔소 스티치예요.
버터 버터 뭐
너무 귀엽죠? 야, 바지도 벗겨져요.
이건
정말 귀엽어요.
뭔데 이?
조금 이건 조금 매운맛이고 얘 아니 통이 다
어.
너무 귀엽죠, 여러분?
있어요. 잠깐만. 아니요,
어떻게 어떻게.
진짜? 어, 어.
냉선 소세지.
우와.
어, 잘 안 먹었는데 오늘 갑자기 옛날에 아주버님네 집에 간 거 아니에요? 응?
아유.
시 반에 근데 아침 좀 안 일어날
아니면 또 애들 또 구경할 수도 있고. 아니다.
아니 여기 일곱 시 반에 나간다고?
내일이 마지막 날. 내일이 벌써 마지막 날이야. 자는 건 오늘이 마지막이네. 아니, 피부가 뒤집어졌어요. 아, 지금 버스 타고 정신이
네, 다음에는요, 많이 기다리시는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우리 鸟居，我说过第一个展望台啊，会有鸟居哈，鸟居啊，那里。
타코야키 시켰어요. 음, 그림자. 다시 내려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골라봤어요. 이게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키티 펜이랑 물. 이거는 제 인형입니다. 근데 이거 정품인 줄 알고 샀는데 작다는 사실. 그래서 마이멜로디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예쁘다. 립밤. 너무 귀여운데?
어, 얘 되게 관리 잘 됐다.
너도 하나 시켰는데.
우동.
아까 찍었어야지.
괜찮아.
下次我们有缘再相见哈。那等一下我们给您发过去哈。就是不好意思，不能选择哈，但是这어디 고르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일단은요 우리 가족분께서 어.
여기는 다시.
우리는 고여 있어서 여기 넉넉해.
아, 소세지 먹었지. 뭐? 미피도 너무 귀엽다. <gasps> 미친 거 아니야?
아, 여기 너무
하로키티.
아, 반바지 너무 귀여워.
언니가 만 십만 원 준다 그래가지고 나는 원래.
짜잔, 이거 돈키호테에서 샀는데 이 얼굴 꼬라지 이런 게 부탁드려서 이 귀랑 이 리본이 너무 마음에 들고, 근데 약간 팔 길이가 조금 짧은 것 같기는 해요. 아닌가? 이 정도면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귀엽습니다. 그리고 팔뚝살 부각이 안 돼요. 보시다시피. 음! 이것까지 귀여워요. 이 리본도 너무 귀엽고, 근데 바지는 약간 이 승마살이 있으신 분들은 저처럼 약간 짧을 수도 있다는 점.
보이시죠? 너무 부담스럽나? 어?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맛.
음.
가서 사온 빵이에요. 크림치즈 맛. 짱 맛있습니다.
크림치즈 맛. 음. 먹어봤어 이것도?
나 진작에 먹어봤지.
응? 이게 뭔 맛이야?
어떤가요?
<laughs> 내 얼굴이 개웃.
이거 이거 재밌겠다, 이 장면.
<laughs> 아니 이거 실화냐고 지금. 먹어보겠습니다.
야르.
어, 어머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어머. 아, 아 코가 막혔어. <laughs>
아, 나 또 궁금한 거 있어.
뭔데?
약간 소속?
저의 다 말린 머리 고데기 해야 돼요. 보다나 오늘의 룩.
후지산을 얼마 줘?
이 캐리어 자리 공간 이슈로 이 티를 오늘 입었습니다.
와.
지하상가 또 왔어요. 진짜 있더라고요. 치즈 돈가스 시켰습니다.
겨자 매워.
궁금하면 배불러 죽겠어요. 가차샵을 갔습니다. 지하상가예요. 가차샵. 아니, 여기는 여기도 하이큐 인형이 있는데 이거 뽑고 싶어요. 가차 했습니다. 어제 운이 너무 좋은 탓인지 오늘은 원하는 게 별로 안 나왔지만 그래도 귀여운이 됐습니다. 그래서 나는 다이소에서 마지막으로 다 질렀는데. 우와, 뭐야? 입술 되게 빨갛다.
아니 안 먹어. 네가 캐러 이게 캐러멜이라고 적혀 있어.
카라멜? 초콜릿? 이거는 그냥 캐러멜?
응.
응!
아니, 떡이 뜨는데?
음, 응.
맛있어? 어.
음. 맛있습니다. 음. 귀여운 게 너무 많다. 이게 너무 예쁘다. 아, 미쳤나봐. 완전 잘할지 모르겠지만.
응.
양은 많더만.
응.
음. 연차 쿠키요? 딸기. 지금은 여섯 시 반입니다. 음, 음, 머리끈? 그럼 보관하네요. 간다, 간다.
빨리 가서 어, 봤어요?